이번 윈도우10 2020 봄 업데이트를 통해서는 새로운 이모지 기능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퓨입니다. 여러분들이 제 채널에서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는 소식 중에 하나가 바로 다양한 OS들의 업데이트 소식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윈도우10 노트북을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윈도우10 봄 업데이트가 오늘 배포가 되었습니다. 윈도우10은 봄과 가을에 한 번씩 업데이트를 하고 있어요. 그 중에서 봄 업데이트는 새로운 기능들이 추가가 되고 있고요. 가을 업데이트는 안정화 기능 중심으로 업데이트가 되고 있습니다. 즉 이번 윈도우10 2020 봄 업데이트는 새로운 기능들이 추가가 된 업데이트인데요. 과연 어떤 기능들이 추가가 되었는지, 그리고 업데이트 방법은 무엇인지 지금부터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업데이트를 하지 않으신 분들은 일단 이 영상을 통해서 어떤 기능들이 추가가 됐는지 확인을 해보시고요. 새로운 기능들을 만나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가 어떤 기능들이 추가가 되었는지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번 윈도우10 2020 봄 업데이트 설치를 하기 위해서는 설정에 가셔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선택을 하시면 업데이트를 하실 수가 있고요. 제가 더보기에 링크를 하나 드렸는데요. 그 링크를 통해서도 업데이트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통해서 들어가시면 보시는 것처럼 윈도우10 2020년 5월 업데이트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여기서 지금 업데이트를 선택을 하시면 바로 업데이트를 하실 수가 있고요. 네, 이 프로그램을 실행하게 되면 최신 버전의 윈도우 10으로 업데이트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 지금 업데이트를 선택을 하시면 이 PC가 호환이 되는지 CPU, 메모리, 디스크 공간 등을 확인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다음을 누르시면 업데이트 준비 중이라고 해서 그래서 완료율이 여기서 표시가 되기 시작을 하고요. 최소화해놓고 다른 작업을 하시면 돼요. 업데이트 설치를 위해서는 PC가 한번 꺼졌다가 켜져야 됩니다. 켜지는 그 상황에서 업데이트가 설치가 되게 되고요. 시간은 어느 정도 소요가 되니까 이 부분은 유념해 두시고 설치를 하셔야 합니다. 이건 미뤘다가 설치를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본인이 설치를 하고 싶으실 때 PC를 재부팅을 해주시면 되세요. 네, 그럼 이제 이번 윈도우10 2020 봄 업데이트에서 어떤 기능들이 추가가 되었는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버전은 2004 버전이기 때문에 본인이 2004 버전으로 잘 업데이트를 하셨는지 확인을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확인 방법은 설정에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이번 업데이트는 일단 코타나가 이제 일정을 새로 만들고 이메일도 보내고 특정 사람들의 이메일 메시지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쉽게도 국내에서는 코타나는 사용을 할 수가 없죠. 그리고 리눅스용 윈도우 서브 시스템의 두 번째 버전이 나와 명령어를 더 빠르게 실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하나씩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실 수 있는 기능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번 윈도우10 2020 봄 업데이트를 통해서는 새로운 이모지 기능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윈도우 키와 마침표를 같이 누르면 이모지를 입력할 수 있는 걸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바로 윈도우 키와 마침표를 누르면 이모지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 메뉴로 카오모지라는 게 있는데요. 이 카오모지는 보시는 것처럼 귀여운 이모지들을 선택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메뉴예요. 바로 이러한 카오모지가 이번에 다양하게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얼굴 모양의 이모티콘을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윈도우 키와 마침표를 눌러서 이 기능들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로 업데이트가 된 기능은 가상 데스크톱에서 데스크톱 1, 2와 같은 기본 이름을 원하는 이름으로 이제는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게 1, 2 이렇게 구분이 되다 보니까 내가 어떤 창들을 띄워놨는지 확인하기가 쉽지 않았는데요. 이제는 본인이 업무용, 교육용 이런 형태로 변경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다섯 번째는 윈도우를 초기화할 때 새로 생긴 클라우드 다운로드 옵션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섯 번째는 작업 관리자에서 다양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픽카드의 온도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드라이브 종류, 즉 SSD인지 HDD인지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저는 윈도우 10을 사용할 때 메모장을 아주 잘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메모장에서 저장이 안 된 파일이 있으면 제목 표시줄에 별표가 표시가 되게 되고요. 그리고 새로운 키보드 단축키가 추가가 되었고, 텍스트를 선택해서 찾기, 바꾸기 창을 열면 자동으로 선택된 내용이 입력되는 기능이 이번에 추가가 되었습니다. 계산기에도 이번에 새로운 기능이 추가가 되었어요. 계산기 같은 경우에도 많은 분들이 사용을 하시잖아요. 이러한 계산기를 다른 창보다 항상 맨 위에 표시되는 기능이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설정에도 새로운 기능이 추가가 되었는데요. 텍스트 커서 표시 크기와 색상을 바꿀 수 있는 기능이 추가가 되었고요. 그리고 받아쓰기 언어가 독일어, 스페인어, 이탈리아, 프랑스어 등이 이번에 추가가 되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윈도우 10 2020 봄 업데이트를 통해서 추가된 기능들을 살펴봤습니다. 다양한 기능들이 추가가 된 걸 여러분들도 확인을 하셨을 것 같은데요. 아직 업데이트를 하지 않으신 분들은 업데이트를 하셔서 이러한 새로운 기능들을 만나보실 수 있으면 좋겠네요. 이퓨 채널에서는 이렇게 각 OS들의 업데이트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의 구독, 알람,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